오늘의 첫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경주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4번의 류혜광, 4번 류혜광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4번과 바깥쪽으로 1번입니다. 4번, 1번, 4번, 1번 뒤쪽으로 2번과 3번, 그리고 6번, 5번 순입니다. 4번의 류혜광 선수, 4번의 류혜광 선수가 앞서고 있고 뒤쪽에 1번의 박진서, 그리고 바깥쪽으로 2번, 안쪽으로 3번입니다. 3위권 싸움이 치열한 이제 2턴 마크 통과, 과연 순위가 변동될 것인지. 4번 뒤쪽으로 1번, 그리고 2번 김국흠이 대열 세 번째로 올라섭니다. 4번의 류혜광 선수가 여전히 앞서고 있고 뒤쪽 1번과 2번, 3번, 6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4번 류혜광 선수가 턴마크를 다시 한 번 더 통과, 뒤쪽 1번 그리고 2번과 3번의 약간의 충돌 속 2번 바깥쪽으로 6번도 등장합니다. 2번 뒤쪽으로 6번과 3번이 3위권 싸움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앞쪽에서는 4번의 류혜광, 뒤쪽에는 1번의 박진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4번과 1번 그리고 3위권 싸움이 치열할 때 3번 오상현의 전복사고, 뒤쪽으로 4번 1번 먼저 앞선 4번 류혜광이 결승선을 통과, 그리고 뒤쪽 1번 이어서 2번 6번과 5번 결승선 통과 제1경주였습니다. 조규태, 손유정, 조성인, 김태훈, 윤동호, 이경섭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이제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에 1번 조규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없이 흘러갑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인빠지기 1번 안쪽 맞받아치는 2번 손유정 선수, 1번과 2번, 2번과 1번의 접전, 그 뒤쪽에 3위권 싸움에서는 5번에 윤동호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고 뒤쪽으로 6번, 3번, 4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를 통과, 바깥쪽 2번, 안쪽 1번, 2번과 1번의 선두권 접전 속에 바깥쪽에 올라오는 선수 5번 윤동호 선수, 2번, 1번, 5번, 2번, 1번, 5번, 뒤쪽에 3번, 6번, 4번 순으로 이제 1턴 마크를 향해 갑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이번에 손유정 선수 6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한 이번에 손유정 선수 안쪽으로 1번 그리고 3번과 5번, 3번의 조성인 선수가 어느덧 3위권 올라갑니다. 3번의 조성인, 3번 안쪽으로 6번의 이경섭 선수 속도 내고 있는 상황. 모터 부분으로 살펴봤을 때 6번의 이경섭 선수가 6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고 있는 6명의 선수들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2번과 1번 그리고 3위권 접전, 2번 손유정은 결승선을 통과, 이어서 1번 그리고 6번과 3번의 접전, 뒤쪽 5번 마지막 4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2경주였습니다. 속도가 점차 빨라지고 있습니다. 과연 스타트는 어떤 선수가 스타트를 먼저 할지. 이제 스타트까지는 2초 전입니다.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바깥쪽 6번의 김민준, 6번의 김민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6명의 선수들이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바깥쪽으로 2번의 박준호, 2번의 박준호 선수가 앞쪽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5번과 6번, 4번, 1번, 3번 순으로 대열이 형성됐고 2번의 박준호 선수가 앞선 가운데 가장 먼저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번 뒤쪽으로 5명의 선수들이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번, 5번, 6번의 흐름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2번, 5번, 6번 하지만 안쪽에 1번 이종인 선수가 6번 김민준 선수를 따라가고 있고 6번의 김민준 선수가 바깥쪽에서 5번 손지영 선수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하고 있는 6명의 선수들. 2번 박준호, 초기양 타임에서 앞서고 있었던 이번에 박준호 선수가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있고 뒤쪽에 5번과 6번, 1번 이종인 선수와 6번 김민준 선수의 격차가 조금 벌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겠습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 2번, 5번, 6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2번, 이번에 박준호 선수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지납니다. 이어서 5번과 6번, 1번, 4번, 마지막 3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3경주였습니다. 목, 황동규, 서휘, 길현태, 최인원, 배혜민 선수가 펼칩니다. 제4경주 제6명의 선수들이 스타트를 시작했습니다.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 1번 김종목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 이제 1턴 마크 통과, 인빠지기 1번 맞받아치는 안쪽 4번, 1번과 4번, 4번과 1번 두 선수가 접전을 펼치고 이어서 5번 뒤쪽으로 6번, 3번, 2번 순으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이제 2턴 마크 통과합니다. 2턴 마크를 통과, 안쪽 4번, 바깥쪽 1번, 1번과 4번, 4번과 1번의 선두 접전 속에 4번 길현태가 2턴 마크를 가장 먼저 뚫어냅니다. 4번 길현태, 뒤쪽 1번 김종목, 이어서 바깥쪽 6번 배혜민 등장, 5번, 3번, 2번 순입니다. 4번의 길현태, 4번의 길현태 선수가 선두인 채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뒤쪽에 5명의 선수들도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4번, 1번, 안쪽에 5번, 바깥쪽에 6번. 이제 3위권 싸움이 치열합니다. 5번과 6번, 6번과 5번. 6번의 배민 선수가 바깥쪽에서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지나면서 승부가 갈릴 듯 보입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 마지막 턴마크 4번 길현태, 그리고 1번, 그리고 뒤쪽으로 3위권 4번 길현태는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 뒤쪽 1번, 그리고 6번과 5번입니다. 뒤쪽 3번, 마지막 2번 결승선 통과 제4경주였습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5경주입니다. 제5경주 이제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 3번 나종호, 그리고 4번과 안쪽 1번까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6명의 선수들, 인빠지기 1번 김동경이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1번에 김동경, 그리고 뒤쪽에 2, 3위권 싸움이 펼쳐집니다. 4번, 3번, 5번, 2번까지 2, 3위권 싸움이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1번 뒤쪽으로 치열한 2, 3위권 싸움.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1번 김동경 선수 뒤쪽으로 올라온 선수는 4번의 정민수 선수, 그리고 5번 이지수 선수입니다. 1번, 4번, 5번, 1번, 4번, 5번 순이 됐습니다. 앞서가는 1번의 김동경 선수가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했고 뒤쪽에 4번과 5번 순으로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대열의 변화 없습니다. 1번, 4번, 5번, 뒤쪽으로 2번, 3번, 6번 순. 1번의 김동경 선수가 뒤쪽에 4번 정민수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 벌려놓은 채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의 김동경, 1번의 김동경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고 뒤쪽으로 4번과 5번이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 김동경, 1번의 김동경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4번, 5번, 그리고 뒤쪽으로 3번, 2번, 마지막 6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5경주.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6경주, 이제 6명의 선수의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됩니다. 스타트는 3번의 강영길 선수, 3번의 강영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6명의 선수들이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바깥쪽에 1번 그리고 안쪽으로 5번입니다. 인빠진 1번의 박원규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를 통과. 뒤쪽으로 6번과 5번, 5번과 6번의 2, 3위 접전 속에 뒤쪽 2번, 3번, 4번 순으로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1번 뒤쪽으로 2, 3위권 싸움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1번 뒤쪽으로 5번의 김영민 선수가 이제 2위권 자리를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6번, 2번의 신영경 선수가 6번의 주은석 선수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 1번의 박원규 선수, 1번의 박원규 선수는 이제 턴마크를 다시 통과. 뒤쪽에 5번 김영민 그리고 6번, 6번 안쪽으로 2번의 신영경 선수, 6번의 주은석 선수가 이제 6번의 주은석 선수가 될 세 번째, 1번, 5번, 6번 그리고 뒤쪽으로 2번, 3번이 6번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마지막 턴마크 1번, 5번 그리고 3위권 싸움. 1번, 5번 뒤쪽으로 과연 3위권 싸움이 어떻게 끝이 날지. 1번의 박원규 선수는 결승선을 지납니다. 이어서 5번 그리고 6번, 2번, 3번, 마지막 4번까지 결승선 구간. 이동준, 정경호, 이민아, 김태영, 최영재, 고정환 선수가 펼칩니다. 제7경주입니다. 제7경주 출발 스타트는 바깥쪽에 6번 고정환, 6번의 고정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6번의 고정환 선수가 가장 먼저 지났습니다. 6번의 고정환, 바깥쪽에 2번, 2번의 정경호, 그리고 4번, 3번, 1번, 5번 순입니다. 6번의 고정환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를 통과했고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6번 뒤쪽으로 2번, 4번 순, 6번, 2번, 4번, 3번의 이민아 선수가 턴마크 돌 때 약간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6번, 2번 그리고 3위권이 이제 4번과 1번, 1번과 4번의 접전 경주가 됐습니다. 안쪽 자리 차지하고 있는 건 1번의 이동준, 바깥쪽에 4번의 김태영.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 6번, 2번 그리고 1번 이동준 선수가 3위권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6번, 2번, 1번, 6번, 2번, 1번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6번의 고정환, 6번의 고정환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6점대 모터 장착하고 출전한 6번의 고정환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 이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2번 그리고 1번과 4번, 3번, 마지막으로 5번 결승선 통과한 제7경주 유해광, 이메란, 정승호, 민영건, 김도희, 이용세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이제 스타트는 3초 전입니다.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바깥쪽에 5번과 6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6명의 선수들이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바깥쪽 휘감으면서 5번의 김도휘가 나갑니다. 5번의 김도휘 선수가 바깥쪽, 안쪽에는 6번의 이용세, 5번과 6번, 6번과 5번 스타트가 빨랐던 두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5번, 6번 뒤쪽으로 3번 정승호, 안쪽에 4번 민영건, 1번과 2번이 그 뒤쪽을 쫓으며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턴 마크 통과하면서 5번 김도휘 그리고 6번, 5번과 6번 뒤쪽으로 3위권 싸움이 치열합니다. 1번, 3번, 4번, 4번, 3번, 1번 이 세 선수의 3위권 치열한 접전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하고 있는 6명의 선수들, 5번, 6번 뒤쪽으로 과연 3위 자리를 잡는 선수는 어떤 선수가 될지. 현재 바깥쪽으로 4번, 안쪽으로 3번, 3번의 정승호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 이제 마지막 턴마크에서 승부가 갈릴 듯 보입니다. 마지막 턴마크 5번과 6번이 먼저 지났고 뒤쪽으로 과연 어떤 선수가 3위권 자리를 잡을지. 5번의 김도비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야, 이 새끼들아!
6번, 그리고 3위권 싸움에서 3번입니다. 뒤쪽으로 4번, 1번, 마지막 2번 결승선 통과. 플라잉 스타트 제9경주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아홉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9경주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겠습니다. 과연 스타트는 어떤 선수가 앞서 나갈 것인지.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4번 조성인, 안쪽에는 2번의 이승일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문제없는 스타트. 그리고 4번의 조성인, 바깥쪽에 2번 이승일, 스타트가 빨랐던 두 선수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4번의 조성인과 2번 이승일 뒤쪽으로 5번 김계영 선수 뒤쪽으로 6번, 3번, 1번 순으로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4번의 조성인 선수를 뒤쫓고 있는 2번의 이승일 선수, 그리고 3위권에선 5번, 5번의 김계영 선수가 될 세 번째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4번의 조성인 선수, 기록면에서 모두 앞서고 있었던 4번의 조성인 선수, 오늘 앞선 경주에서는 조금 아쉽게 입상을 하지 못했던 4번의 조성인 선수가 현재는 선두를 달리고 있고, 뒤쪽에는 2번의 이승일, 그리고 5번의 김계영 선수가 여전히 3위권 자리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4번 뒤쪽으로 2번의 격차가 조금 벌어졌고 2번 뒤쪽으로 5번까지도 격차가 벌어진 상황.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겠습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 4번, 2번, 5번 순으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고 뒤쪽에 6번과 1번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4번과 2번, 5번 결승선을 통과했고 3번과 1번 그리고 6번의 조승민 선수. 플라잉 스타트 제10경주 김민준, 정용진, 이경섭, 오상현, 우진수, 문한나 선수가 펼칩니다. 이제 스타트 2초 전입니다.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에 1번의 김민준, 바깥쪽은 6번 문한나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 인빠지기 1번 김민준을 맞받아치는 2번 정용진. 하지만 1번에 김민준 선수가 조금 앞서고 있고 1번과 2번 뒤쪽으로 5번과 3번, 이어서 6번, 4번 순으로 현재 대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를 통과. 1번 뒤쪽으로 2번, 그리고 안쪽에 3번, 바깥쪽으로 5번입니다. 5번과 3번, 3번과 5번의 3위권 접전 속에 1번과 2번, 1번과 2번, 그리고 바깥쪽에 5번 우진수, 3번 이경섭입니다. 현재는 5번의 우진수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 이제 턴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 바깥쪽 크게 돌아 나서고 있는 5번, 안쪽에는 2번, 그리고 3번까지. 선두는 여전히 1번의 김민준 선수입니다. 승률 부분에서 다른 5명의 선수를 비해 앞서고 있었던 1번의 김민준 선수가 본인의 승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의 김민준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했고 뒤쪽에 2번 그리고 5번 순입니다. 1번, 2번, 5번 순. 1번의 김민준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2번, 5번, 그리고 3번과 6번의 접전, 마지막 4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10경주였습니다.
착하고 출전했습니다. 오늘의 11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1경주 이제 본격적인 경주 이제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1번 박정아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인빠지기 1번 박정아입니다. 그리고 6번의 황희태는 뒤로 많이 빠졌고 2, 3위권 접전이 시작됐습니다. 1번 박정아 선수 뒤로 2, 3위권 접전, 2번, 3번, 4번, 5번 이 4명의 선수가 2, 3위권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하면서 과연 순위권이 어떻게 바뀔지. 1번 뒤쪽으로 바깥쪽에 3번, 안쪽에 2번입니다. 1번 뒤쪽으로 2번과 3번, 3번과 2번, 바깥쪽으로 3번의 김흥선, 안쪽에 2번의 박준현, 3번의 김흥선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지만 바깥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 1턴 마크를 통과. 1번과 3번, 그리고 2번까지 사고가 일어납니다. 2, 3위권 접전 속에 2번과 3번이 사고가 일어나면서 1번, 4번, 5번 순이 됐습니다. 1번, 4번, 5번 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 1번, 4번, 5번, 그 뒤쪽으로 6번까지. 1번의 박종아 선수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고 뒤쪽으로 4번과 5번, 마지막 6번 결승선 통과한 제11경주였습니다. 하고 출전했습니다. 오늘의 12번째 경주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겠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의 스타트가 먼저 스타트가 좋을 것인지. 이제 6명의 선수들이 스타트했고 스타트는 안쪽에 1번, 바깥쪽에 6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문제없는 스타트. 6명의 선수들이 스타트를 이제 완료했고 1턴 마크를 통과하는 건 인빠지기 1번 이주영입니다. 1번의 이주영 선수가 앞으로 나갔고 뒤쪽 4번 서위, 그리고 2번 오세준입니다. 1번, 4번, 2번, 1번, 4번, 2번, 뒤쪽으로 6번, 5번, 3번 순으로 이제 2턴 마크를 지나고 있습니다. 2턴 마크 통과. 1번 이주영 뒤쪽으로 4번, 그리고 3위권 싸움이 조금 치열하게 바뀌었습니다. 2턴 마크 지나면서 6번의 김지현이 앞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5번의 홍기철, 2번의 오세준은 뒤로 빠진 상황. 1번, 4번 그리고 3위권 싸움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 1번의 이주영 선수, 1번의 이주영 선수 뒤쪽으로 4번, 그리고 6번 안쪽으로 다시 2번 오세준이 나가지만 여전히 6번의 김지현이 앞서고 있는 상황. 바깥쪽에는 홍기철, 안쪽에는 2번의 오세준. 3위권 치열한 접전 속에 앞쪽에 있던 두 선수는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먼저 통과합니다. 1번과 4번 그 뒤쪽에 3위권 싸움, 충돌이 있었고 2번의 오세준이 기회를 잡습니다. 1번 이주영 그리고 4번 서민은 결승선을 통과. 그리고 2번 오세준입니다. 뒤쪽 6번, 5번, 마지막 3번까지 결승 경주가 시작됩니다. 윤서하, 길현태, 박서희, 사재준, 김민길, 조규태 선수가 시합을 펼칩니다. 이제 스타트는 2초전, 1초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으로 2번, 바깥쪽으로 5번입니다. 2번과 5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의 스타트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2번 휘감아 찌른 2번의 길현태, 바깥쪽으로 5번 김민길입니다. 5번과 2번, 2번과 5번 접전 속에 3번이 그 뒤쪽, 그래서 1번, 4번, 6번이 이어 경주를 펼쳐갑니다. 안쪽 자리 차지하고 있는 2번, 바깥쪽으로 5번, 그리고 3번까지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번, 2번 길현태가 앞서 나갑니다. 2번의 길현태가 앞서 나가기 시작. 2턴 마크 지나면서 2번이 앞서 나가고 이제 3번과 5번과 3번 2, 3 접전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 3번의 박선희, 바깥쪽에 5번의 김민길, 그리고 선두인 2번 길현태는 이제 턴마크를 통과했습니다. 턴마크를 다시 통과, 3번과 5번, 5번과 3번의 초접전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2번 뒤쪽으로 3번의 박선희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지만 이 안쪽에서 여기서 바깥쪽으로 미끄러진 5번의 김민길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마지막 턴마크 2번, 3번, 5번 순입니다. 2번, 3번, 5번 순. 이번에 길현태는 결승선을 통과, 뒤쪽으로 3번과 5번입니다. 이어서 6번, 4번, 1번 결승선 통과 제13경주였습니다. 오늘의 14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4경주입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14경주 이제 6명의 선수들이 스타트를 했습니다. 스타트는 3번 손지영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는 6명의 선수들 모두 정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 통과하면서 1번과 5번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1번과 5번의 충돌, 그리고 앞쪽에는 2번과 3번, 3번과 2번의 접전, 뒤쪽에 6번의 김한석이 따라가고 이어서 4번, 1번, 5번 순입니다. 2번과 3번, 3번과 2번의 접전 속에 안쪽 파고들고 있는 6번의 김한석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 안쪽으로 3번과 그리고 접전 펼치는 2번, 바깥쪽에는 6번입니다. 이 세 선수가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는 상황. 2번, 3번, 6번, 2번, 3번, 6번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 1턴 마크 다시 통과하면서 2번에 윤동호 선수가 앞질러 나가기 시작, 그리고 뒤쪽으로 3번과 6번 순이 됐습니다. 2번에 윤동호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번에 윤동호 선수 뒤쪽으로 3번과 6번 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마지막 턴마크 통과, 2번 그리고 3번 안쪽으로 6번입니다. 이번에 윤동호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 3번과 6번, 이어서 4번, 1번, 마지막 5번 결승선. 마지막 플라잉 스타트 경주 제15경주입니다. 배혜민, 전정환, 정민수, 이민아, 임혜란, 이종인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이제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3번 정민수, 3번의 정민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6명의 선수의 스타트는 모두 문제가 없었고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 통과, 바깥쪽에 1번, 안쪽에 3번, 1번과 3번, 1번 배혜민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1번, 3번 뒤쪽으로 2번까지, 1번, 3번, 2번, 4번, 5번, 6번 순입니다. 이제 2턴 마크를 지납니다. 2턴 마크 통과, 1번의 배혜민 선수가 앞서 나가고 이어서 3번과 그리고 4번입니다. 안쪽에는 2번 그리고 4번의 이민아 선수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4번과 2번, 2번과 4번의 이제 3위권 접전이 시작됐습니다. 선두인 1번의 배민 선수는 가장 먼저 턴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 1번, 3번 그리고 뒤쪽에 3위권 싸움 2번 전종환 선수가 이제 올라갑니다. 1번, 3번, 2번, 1번, 3번, 2번 순입니다. 1코스에서 매우 강한 모습 보였던 1번의 배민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1번, 3번, 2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의 배민, 1번의 배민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 3번, 2번, 6번과 4번, 마지막 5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15.
나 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노를 바라다 본다. 서리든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 씻기워간다. 불만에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딥디리딥 딥디비디비디 딥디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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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딥디디디. 나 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노를 바라다 본다. 서리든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 씻기워간다. 그만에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목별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딥디리딥 딥디비디비디. 딥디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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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딥디디디.